이거 지금 뭐 만들으려고?
액막이 행운을 하는 개업식 집에 액막이 북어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
어, 어, 아. 오늘 우리 가는 데가 정어리 바잖아. 그래서 <laughs> 근데 너무 귀엽다.
네.
이거 근데 원래
리스본 캐너리 집에 액막이 정어리를 이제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
<laughs> 그런데 이거 어디서 샀어? <laughs>
얘는 멍멍이
고양이 어쩌고 써있던데?
저희 동네에 24시간 그런 애견 용품점이 있는데 거기 갔더니 딱 요런 너무나 귀여운 정어리와 친구가 있어서 했고, 액막이 북어에 꼭 필요한 명주실은 다이소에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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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귀엽다. 그래, 이 실은 어디서 샀어? 아. 근데 다이소에 명주실 있는 거 어떻게 알았어?
검색, 검색, 검색.
아, 검색해봤어?
네, 다이소.
야, 너 손을 빨리빨리 움직이니까 내가 카메라를 못 따라가겠다. 그 면 타래실.
여기 면타래실 다이소 1,000원.
<laughs> 야, 근데 우리 갑자기 촬영을 하고 있어. 아니, 근데 내가 너무 예뻐서 안 찍을 수가 없다.
그리고
그건 어디서 샀어?
요것도 다이소.
아, 다이소야?
다이소, 이거는 원래 강아지, 이렇게 강아지 이제 노는 건데, 또 이 정어리.
아, 너무 귀엽다. 그 다음에 이게 지금 요거라는 거지.
요겁니다, 요거.
캣토이.
예, 원래 이게 이 안에 고양이들만 맞는 캣닙이라는 게 들어있어요.
고양이 장난감. 아,
그래서 고양이가 가지고 노는 장난감인데, 고양이 친구 정어리.
아, 아, 너무 웃기다. 자, 이제 만들어봐.
이제부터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아, 요렇게.
네, 액막이, 정어리.
아, 이거 이제 보통 명태 같은 거 왜 이렇게, 아, 귀여운 액막이네.
네, 그걸로 하는데, 네, 그래서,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너무 귀엽다. 이제부터 만들어봐. 아, 원래 만드는 게 내가 전문인데, 나 이거는 생각지도 못한 아이템이다.
저도 뭐,
시웅이는 원래 잡지사 편집장이에요. <laughs> 서울이라는 잡지 지금 편집장이죠? 네.
네.
서울시에서 만드는 서울이라는 잡지가 있어요. 거기 편집장이고 서울사랑.
서울 사랑.
저랑 시웅이랑은 만난 지가 한 20년 정도 됐어요. 아, 그걸 요렇게 머리 닦듯이 닦는 거야?
그렇게 해보려고요. 저도 뭐, 해보진 않아서,
어, 응.
여기 보니까 이렇게 총총 따 있길래.
어, 평상시에 너도 머리 잘 닦잖아.
에휴.
<laughs> 내가 좀 잡아줄까? 근데 이게 질감이 약간 징그럽다, 만지니까.
이렇게 해서 보통
어. 잠깐만 보여줘, 보여줘. 아, 자, 클로즈업 하나만 하고 이리 와봐봐. 아니, 여기 꽃다리. 그렇지, 요렇게. 그렇지. 그래갖고,
보통 요거는 이렇게 이제 가게 이런데 이렇게 위에다가
어, 가게, 어, 그치. 그래, 어.
액막이 정어리 완성됐습니다.
<laughs> 너무 귀엽다.
네, 액막이 정어리와
어. 이건 어떻게 쓸 거야?
얘는 이제 그 디스플레이 할 또 다른 포인트가 있는데
음, 어. <laughs> 얘 강아지 갖고 노는 거라 그렇구나.
강아지 가지고 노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 이제 정어리 정어리네 집 이제 그
어, 어, 우리 5시에 갈 거니까. 음. 우리 동생 유정이가 정어리 포르투갈에서 수입해갖고 유통하는데 정어리를 주제로 한 정어리 바를 열었어요. 한 일주일 됐나?
네, 일주일 됐어요.
오늘 그래서 처음 시웅이랑 저랑 거기 방문해서 <laughs> 또 정어리와 함께 와인 한 잔 하러.
포르투갈 와인.
포르투갈 와인과 정어리.
그래서 여기에 이제 이렇게
그렇지. 이거 유정이도 보면 너무 좋아하겠다.
요 이제 정어리 액막이와 우리 삑삑이 이렇게 이제 갈 예정입니다.
응. 디스플레이. 응. 그렇지. 오케이.
정어리네.
잘했어요.
예.
너무 귀엽다. Good idea다, 이거.
그래도 생각만 했던 건데 성공적으로 완성이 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누구네 가게 오픈했다 이러면 요런 거 선물해주면 딱 되겠다, 그치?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우리 이제 가서 쇼핑하자. 여기가 바로 연남동의 리스본 캐너리. 후배가 열흘 전에 오픈한 정어리 캔바입니다. 아직 주인은 안 왔지만 우리는 먼저 와 있어. 요게 포르투갈에서 수입한 정어리 디스플레이 해놓은 거고요.
여기 밑에 가격 붙어 있는 거 얘네는 수입이 미처 안 돼가지고 네. 네, 막 이런 기호나 내추럴이나 뭐 좀 걸리는 게 있는 거예요, 들어올 때. 네, 맞아요. 네, 맞아요. 그래가지고 걔는 그냥 수출로
여기 디스플레이도 너무 예쁘다.
그러니까 너무 예쁘죠. 그러니까 최저의 비용으로 최고의 효과.
그러니까.
대부분 이케아거나 여기 전자함이나.
<laughs> 이것도 엄청 귀여운 정어리네.
그러니까.
시웅이가 만든 거는 어디에, 아, 오면은 의논해서 걸을 거야?
네.
얘 여기 들어있었어?
응.
<laughs> 너무 귀엽다.
아, 요것도 요 유정이가 만든 거예요.
아, 이걸 어떻게 만들었어? 이거는 그 용도가 뭐야?
요거 클립.
아, 핀이야? 아, 이거 회사 로고, 회사 직원들 꽂으면 딱 되겠다.
응.
완전 귀엽다.
요거 그때 같이 만들었다는 거?
네, 맞아요.
이것도 너무 예쁘다.
들어가서 골랐어요.
색깔도 너무 예쁘다.
응.
너무 잘했네.
<laughs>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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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너무 언니랑 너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laughs> 낮에 동영상 찍고 있어. 나 한번 찍어, 여기서. 자, 돌려서.
돌려서. 진짜 너무 좋다.
근데 너무 예쁘다.
저요? 아, 여기. 걔가 들어갔다고 같이 이렇게 보여주면 좋겠다.
이 참치가 지금,
이건이다. 근데 안 팔아? 아니, 그거를 하나하나 다 이렇게 얘기 내가 안 해. 일부러. 응, 응. 그냥 나의 의견으로 이따 혜원이 있을 때 말하면 안 돼?
어.
어, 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 응, 응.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너는 쌤한테 너는 다 먹었지, 자기야.
쿠팡이 안 와요. 빨리 와야 되는데.